구약 시대에 애굽에서 노예로 전락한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권세로 출애굽하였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1장 4절에서 7절 말씀.
출애굽기 11장 4절에서 7절 말씀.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모든 처음 난 것은
왕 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왕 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의 바로의 자비와 권세가 아닌 이스라엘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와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권세로 애굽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작정하시고 어린 양을 잡아 피 흘려 이스라엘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날에 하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견된 이스라엘 집의 장자와 가축의 첫 것을 넘어가시며 구원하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견되지 아니한 애굽 집의 모든 장자와 가축의 첫 것을 넘어가지 아니하시며 심판하셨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은 그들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권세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의 구원을 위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대한 예표입니다. 한편 유월절 양의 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자손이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즉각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이 약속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광야의 세월 40년을 지났습니다. 여기서 애굽은 주의 대속의 복음을 믿기 전의 삶, 즉 불신자의 삶에 대한 성도의 모형입니다. 또 약속의 가나안 땅은 천국에 대한 모형입니다. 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세월의 광야를 지났던 그 모든 과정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살 동안의 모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삶 가운데, 성도의 삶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 연약한 인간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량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 제물이 되신 주 예수같이 겸손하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또 인간은 그리스도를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인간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 제물이 되신 주 예수같이 성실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연약하고 미련한 인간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 하나님을 배신한 연유에 대하여, 즉 주를 믿는 자들이 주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 연유에 대하여 말씀했습니다. 그런즉 저는 배신의 연유란 제목으로 성도의 신앙을 훼방하는 것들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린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린다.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가 신앙을 저버리기도 하는데 바로 그 저버린 배신의 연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릴 때 생겨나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자기 나라에 닥친 가뭄이 해소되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는 7번까지 기도했고 급기야 하늘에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자 온 대지에 내릴 큰 비를 통찰했습니다. 이러하듯이 하나님께서 손만한 작은 구름같이 인류의 구원에 앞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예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시며 인류의 구원을 위한 여명과 성견을 나타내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구약 시대에 인류의 구원을 위한 여명으로 나타나신 예수께서 2000여 년 전에 이 세상에 초림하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위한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한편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첫 번째 이적을 만났습니다. 예컨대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권세와 권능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하였는데 애굽의 바로는 얼마 가지 않아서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자손을 다시 잡아오기 위해 특공대와 그의 백성과 함께 부지런히 이스라엘 자손을 추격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 대열에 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추격하고 있는 애굽 군대를 발견하고 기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 도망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앞을 향해 도망하자니 홍해가 놓여 있고 뒤로 돌이키자니 애굽의 특공대가 그들을 붙잡아갈 형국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도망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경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모세에게 문제 해결의 대안을 제시하셨고 모세와 백성이 순종하자 밤새도록 큰 동풍으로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고 물이 갈라져 쌍벽을 이루게 하셨고 바다가 마른 땅이 되게 하셨습니다. 결국 기적의 해로가 열렸고 백성이 바다에서 육지같이 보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백성의 구원을 위한 기적의 해로가 대적들에 대한 심판의 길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잡겠다고 추격한 바로의 특공대가 바다에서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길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이스라엘 잡겠다고 그 길에 들어간 자들은 바다 가운데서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백성이 시편 96편 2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백성이 본편 13절 상반절 말씀과 같이 미후에 얼마 되지 않은 불온간에 백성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 큰 구원을 받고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지요. 홍해에서 구원받았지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불온간 백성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본편 13절 상반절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또 신앙생활하다가 체험한 은혜들 100번 1000번 얘기해도 누가 아 이제 그 얘기 그만해, 듣고 싶지 않아, 그러면은 그 사람은 은혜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이 문제 가운데서 응답받은 것이 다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그것들을 우리는 전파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의 구원을 위해 행하신 일을 잊어버린 자마다 범죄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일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겸손해지거든요. 예? 우리가 신앙생활에 떨림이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신앙에 진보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많이 생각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나라는 나의 존재가 너무 강조되다 보면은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떠나 범죄하게 됩니다. 즉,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을 바라야 할 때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기도해야 할 때 더 이상 기도하지 아니합니다. 이제 먹고 살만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때 우상이나 인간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재난의 저변에 감추인 하나님의 의도를 찾아야 할 때에 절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역사 의식이 없고 임기응변적인 삶을 삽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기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구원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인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낮은 데서 높여주신 복된 기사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지 않는다.
둘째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지 않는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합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어떤 본능, 자기 감정, 자기 생각이 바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풀어나갈까? 하나님 안에서 이 풀어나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시편 117편 1절에서 모든 나라들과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나라마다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택에서 자유한 자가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이 해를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달을 주지 아니하고, 별을 주지 아니하고, 공기를 주지 아니하고, 여러분 시냇물을 보내주지 아니하고, 그리하면 누가 일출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117편 1절에서 모든 나라들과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또 시편 117편 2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시편 117편 2절 말씀.
시편 117편 2절 말씀.
우리에게 향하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시편에서 시인이 노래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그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좇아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함을 좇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천국까지 이르는 영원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 배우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가르침을 좇고자 하는 자가 영원한 구원을 받습니다. 문제에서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미구에 불온간에 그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행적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광야길에서 식수 문제를 만나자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불과 사흘 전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홍해의 기적. 여러분, 육로같이 홍해길을 걸었음에도 식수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배우려고 묻지 아니했습니다. 식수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종 모세에게도 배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이 출애굽기 15장 24절에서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고 식수 문제 앞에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동일한 상황에서 그의 백성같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리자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펼쳐진 쓴물이 단물이 되도록 대안을 제시해 주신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 상반절과 중반절 말씀.
출애굽기 15장 25절 상반절과 중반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드린 모세에게 백성의 식수를 위한 대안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배운 거예요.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지시한 한 나무를 쓴물에 던져 넣게 하셨는데 그 쓴물이 단물이 되도록 고쳐주셨습니다. 결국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으로 갈증의 문제를 해결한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본편 13절 하반절 말씀같이 문제 해결을 위해 배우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본문 13절 하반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문제 만난 자 이스라엘 자손이 문제 해결을 위한 가르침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문제로 인해 절망하고 원망부터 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문제로 인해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문제 만난 자마다 문제 해결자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을 구하고 배우고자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그 대안을 배우고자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여 배우고자 해야 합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배우고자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도를 위해 행하신 구원을 잊어버린 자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위해 행하신 구원을 잊어버린 자마다 하나님의 간섭을 기대하지 아니하고 원망부터 합니다. 문제의 원인을 타인에게 전가하며 원망합니다. 원망하다가 심적 안정을 잃어버리고 불평합니다. 또 불평하다가 마귀가 틈탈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천국 가는 길, 즉 광야의 여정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문제를 만날 때마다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을 배우고자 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문제 해결의 대안을 위해 배우고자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들로부터 문제 해결의 대안을 위해 배우고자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욕심에 이끌려 본성을 구한다.
셋째로 욕심에 이끌려 본성을 구한다.
여러분, 배신의 세 번째 연유는 뭐냐? 인간이 족한 줄을 몰라요. 그래서 욕심에 이끌려요. 그래서 그 죄진 본성을 따라 구하다가 망하게 된다. 여러분, 민수기 33장 3절에 출애굽 대열에 선 이스라엘 자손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이 나왔다. 출애굽 대열을 그렇게 묘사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출애굽 한 달 만에 준비한 비상 양식이 모두 소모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백성에게 양식이 필요합니다. 상황은, 환경은 광야예요. 광야에서 양식을 구할 수 없습니다. 백성이 죽을 지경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백성이 아사하지 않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란 이름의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특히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백성이 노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잘 섬기도록 안식일 전날에 이틀 분량의 양식을 풍성하게 내려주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5절 말씀.
출애굽기 16장 5절 말씀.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농경이 불가능한 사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날마다 하늘에서 비같이 양식을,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최고의 영양에 가득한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광야에서 농경을 하지 않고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기적이에요? 너무나 큰 기적이잖아요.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얼마 가지 않아서 양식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그 은혜에 족하지 아니하고 만나의 싫증이 나서 욕심에 붙잡힌 나머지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본편 14절과 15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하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시험했다, 하나님을 시험했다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마땅히 사람이 바라야 할 그 이상의 것을 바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백성이 가장 좋은 양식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음에도 거기에 족하지 아니하고 애굽에서 먹었던 고기를 요구했습니다. 아, 나 정말 이 만나 신물난다. 나 애굽에서 먹었던 고기 먹고 싶어. 그들이 욕심에 이끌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양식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그들의 욕심을 따라 광야에서 고기 반찬이 없다 하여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당신의 전능하심을 인지하도록 또 원망하는 자들에게 만족을 주시기 위해서 어찌할 수 없이 메추라기 고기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민수기 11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민수기 11장 19절에서 20절 말씀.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여러분, 백성이 식생활 문제로 인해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애굽의 종으로 살아도 좋다. 즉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종이요 마귀의 종으로 살아도 믿는 자의 단조로운 생활보다 믿지 아니하여도 구원이 없어도 세속적인 풍요로운 삶이 좋다라고 말한 것과 동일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속을 접고 변화받지 아니한 자를 심판하십니다. 변화받지 아니한 불신앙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의 바람대로 고기 냄새가 싫어하기까지 고기를 주셨음에도 그들을 재앙으로 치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민수기 11장 33절 말씀.
민수기 11장 33절 말씀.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사랑하는 성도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렇지만 신앙을 저버린 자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기쁘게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성도를 해롭게 하는 것들을 구합니다. 그렇게 하여 복이 복으로 귀결되지 않고 저주가 되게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에베소 5장 10절의 말씀과 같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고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로마서 12장 3절 말씀.
로마서 12장 3절 말씀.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너희 각 사람에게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믿음의 분량대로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습니까?
아멘.